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의 종말이 하루씩 늦춰지는 거라고.
학살 중입니다.
이게 마지막은 아닐 거다. 여전히 기다리고 있다. 결국 이를 보겠군.
퍼스트 블러드.
마지막 기회다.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 통째로 상대하지. 자리가 있다. 뭐 그렇게 하자고. 민호처럼. 현명한 사람은 힘을 드러내지 않아. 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의 종말이 하루씩 늦춰지는 거라고.
학살 중입니다.
이게 마지막은 아닐 거다. 지식이 진정한 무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상 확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그래, 좋은 나도 그런 걸 이야기하시지 비슷하지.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으로 알아라. 이야기가 궁금해. 한 1000년은 걸릴 텐데. 고!
학살 중
아무도 믿지 마. 특히나 힘을 쫓는 자들은 더더욱. 거기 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 관심 끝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라. 불렀다. 거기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적을 처치.
기다려. 내 부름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멍청한 녀석 하나 너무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축복이든 저주든 별반 다를 게 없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라이즈를 가져간다고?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잭스만 하는 날엔 잭스가 밴되거나 가져가더니 이게 라이즈를 하는 사람을 만나버리네. 뭔가 기운이 좀 있나봐요. 잭스만 하는 날엔 잭스 많이 뺏기거든요. 한두 번은 꼭 뺏겼거든요. 근데 라이즈 하는 날에 라이즈를 <laughs> 뺏길 줄은 상상... top 라이즈를 하신다고? 아니, top 라이즈 너무 힘드실 텐데 저걸 왜 하시지? 힘든 길을 걷고 계시는 분인가 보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다시 보기를 좀 따로 둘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영상 추천도 그냥 그게 방송으로만, 개인 방송한 것만 상단에 떠버리니까 애매해가지고 그렇게 들비하면 지칩니다. 열어둘까? 유튜브에선 닫고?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정글이 샤코 미드에 보였고, 아, top을 뛰겠는데요, 이러면? 이거 나 그냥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이거 라이즈 노플이라. 여기 와드 박았을 것 같긴 한데 비스킷이 1분. 어떻게 다이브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야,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오케이.
적을
그러니까 라이즈가 저래서 잭스 상대로 난입 들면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다기보다 갑갑해요. 저는 정복자 들어요, 잭스 상대할 때. 너 샤코 뒤에 없잖아. 샤코 이 턴에 top을 안 뻗을 텐데? 가신 것 같은데요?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파밍하다 텔 타이밍 잡아야겠네요, 그냥. 이건 EQ를 유도해서 라인 밀리게 한 다음에 집을 찍자. 이 정도 해놓고 혹시 샤코 모르니까 이 웨이브만 받아볼까? 어씨. 아니, <laughs> 어떻게, 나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공을 배우긴 했는데? 이러면 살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이러면 조금 기다렸다가 광휘의 검 뽑고 가도 되고 아니면 루비 시정에 롱 소드 사도 되는데 이렇게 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프다. 너 플래시가 돌았구나. 나이스. 대포는 먹고 싶어 할 테니까. 아, 플 쓰기 싫었는데 이게 뭐 아쉽네. 잠깐만. 괴물이 오는데?
아, 이게 점화가 있어? 아니 방금 여기서 뒤지게 싸워서 점화 없을 줄 알았는데 점화가 있네요. 아, 이거 반격으로 막은 다음에 낚아먹으려고 그랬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그 라이즈 심리를 정확히 알지. 아, 밑에 터져가는데? 잠깐만, 텔을 타줄 수가 없는데 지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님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샤코가 왔네, 보니까. 파이크가 왔네.
처치했습니다.
샤코도 올 텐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laughs> 과감해. 일단 지금 절대로 뭐 본대에 붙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애들 멘탈 문제를 떠나서 성장 격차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좋겠다 라이즈. 이거 그냥 받아먹을 생각도 하는구나. 근데 이번엔 받으려고 하면 뚫으면 되는데 이게 본대 터져가는 걸 저걸 텔 타줄 각이 보이지가 않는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노플이잖아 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얘가 언제 또 일로 왔어. 이게 바론이 나와서 제가 bottom을 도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근데 애들 움직임을 보니까 혹시 잭스 불러서 한타를 하고 싶은 거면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라, 이게 한타로 붙으면 저도 그냥 죽어요. 이게 말자가 예를 들어서 저한테 궁 꽂으면 되는 거니까. 그 라이즈는 잡는 건 너무 맛이 없고 top이나 받아먹어. 아니 0kill 7 대신 애를 때려서 뭐하려고. 아니 얘를 왜 잡... <laughs> 일단 파이크랑 샤코가 달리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걸어서 빼버릴게요.
이렇게 잡았고. 반격 좀만 쿨 돌아봐. 일단 와, 오케이. 일단 아, 줘야 돼 이렇게 그냥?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
원래 보통 잭스가 Q를 많이 찍는데 라이즈 상대로는 저 사람은 Q를 안 찍은 것 같네요. 하는 거 보니까.
창조자가 나와 함께하신다.
Q를 찍었구나. 뭔가. <clears throat> 아, 이게 속박이 안 걸렸어?
저리 가! 자리가 열다. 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혀져? 좋아. 살 날이 남아있는
미드에 보이고 있으니까 때리자.
대상 확보!
아, 다이브 치자는 핑이었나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시간 없다고!
적 더블 킬. 적을 처치.
어우, 받으면서 잘해주고 있네요. 아프지?
룬계는 그냥 패배한 운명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면 레전드인데. 못 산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아줘.
적을
아, 다행이다. 그냥 슈렐리아 올려버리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내 길은 룬이 정한다.
갱을 부르겠는데 이건 얘가? 비에고가 근데 미드에 보이니까
육신에 불과해.
누구 못 와주니 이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서 제가 잭스 상대로는 정복자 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우자 이거. 아니 어디가 벨베스 왜 바로 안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헤르메스도 괜찮았겠다. 그러게요. 근데 이게 아, 헤르메스 그러네. 어쨌든 이제 이게 한타 때 저를 물면 제가 단단한 편이라 저가 물려서 죽는 정도의 딜을 받을 때 팀원들이 좀 해줄 것 같은데? 이거 뒤가 안 보여서 뚫기가 좀 그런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생
정복자예요, 저. 그렇게 오시면 안 됩니다. 이거 그냥 일단 이렇게 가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은데?
적을
아, 전판 팀원들 이거 반만 해줬어도 이겼겠다.
더블 kill,
아, 다이애나야 고마워. 너 때문에 bottom도 안 터졌다. 아, 터진 bottom을 네가 살렸다, 야. 이게 얼심도 괜찮은데 제 개인적으로 제가 저 혹시 라일라이 선호하는 거 아시죠?
triple kill.
근데 이거 영겁 올렸을 때는 딜템 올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아예 조냐 벤시를 올리던가 차라리 방마저가 필요하다고 보면, 그게 아니면 뭐 저 세라프 떴는데요? 이게 딜을 갖추면 오히려 더 안정적이 돼서.